왜 아이는 말을 안 할까요? 괜찮은 분위기를 먼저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는 지금 나이가 몇 살이든 뭐 여섯 살이든 일곱 살이든 뭐 열 살이든 열다섯 살이든 지금 부모님과 나 사이에 흐르는 그 공기의 흐름, 우리 집안의 분위기, 대화의 분위기, 대화의 패턴 이미 알아요. 첫 번째, 반응보다 경청 먼저입니다. 우선은 자기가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감정을 느꼈는지를 쭉 듣는 과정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를 그 사람의 변화를 위해서 인식을 하려면은 우선은 끄집어 내놓을 수 있어야 돼요. 쫙 끄집어 내, 내놓으려면 듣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멍석을 깔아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경청하려고 난 진짜 노력하는데 애가 얘기를 안 하는데요. 특히나 초등학교 가고 고학년 되고 중학교 가고 하면서 말을 더 안 하는데요. 이것도 이유가 다 있습니다. 괜찮은 분위기를 먼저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는 지금 나이가 몇 살이든 뭐 여섯 살이든 일곱 살이든 뭐 열 살이든 열다섯 살이든 지금까지 육 년을 살고 칠 년을 살고 십 년을 살고 십오 년을 살았어요. 부모님하고. 그래서 이미 알아요. 지금 부모님과 나 사이에 흐르는 그 공기의 흐름, 우리 집안의 분위기, 대화의 분위기, 대화의 패턴 이미 알아요. 왜 아이는 말을 안 할까요? 물론 성향적으로 내성적이거나 말 자체가 적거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전부 설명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특히 아이들은 특히 더 자기 마음을 이해받고 싶고 공감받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거대한 흐름에서 의존 욕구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요. 독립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의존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 드리는 거잖아요. 부모님을 너무너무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의존, 의지하는 거는 그냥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못할 때 기어다닐 때 업히고 이게 의존만이 아니라 정서적인 의존, 내가 커가면서 느끼는 수많은 감정 이런 것들을 지지받고 싶고 공감받고 싶고 그 마음을 편들어 주길 바라고 그런 마음이 있어요. 있는 게 아니라 엄청 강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얘기를 안 했을까? 도대체 왜 말을 안 할까? 우리 애는 왜 입을 닫고 있을까? 어, 좀 궁금해해야 돼요. 우리 애는 너무 말이 많은데요. 미주알고주알 별일 다 얘기하는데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자기 마음 상했다고 막 얘기하거나 그러는데요. 축하드립니다. 그거는 아무 말 대잔치를 아이가 한다는 거는 너무너무 바람직한 분위기예요. 근데 우리 애는 왜 이렇게 말을 안 할까? 그게 자칫하면은 되게 모범생처럼 보이거든요. 자기 할 일 딱딱하고 말은 안 하고. 근데 그 마음 안에는 부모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왜 말을 안 할까에 대한 궁금증으로 좀 고려해 보셔야 되는 거는 지금까지 경험치상 아이 입장에서 내가 내 마음 말해봤자 좋을 게 없었어. 공감은커녕 오히려 억압, 그냥 억압만 받는 게 아니라 무시만 받는 게 아니라 그로 인한 감정이 또 파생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 나 지금 친구랑 사이 안 좋아서 기분 나빠 이런 표현을 했다 쳐요. 근데 지금 해, 숙제해야 돼. 그리고 뭐 학원 가야 돼. 뭐 할 거 많아요. 그래서 빨리 이거를 해결해주고 싶으니까 기분 나빠도 참아야지. 어떻게 기분대로 사니? 나도 뭐 기분, 기분 좋아서 이러는 줄 아니? 그런 식의 과거 경험이 무수히 많이 아마 있었을 거고, 아이가 그걸 기억해가지고 내가 말해봤자 소용없어. 내가 말하면 이런 대답이 돌아올 거야. 이런 식으로 막 생각해가지고 판단해가지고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말이 안 나옵니다. 수용받는 경험을 많이 해야지 더 표현을 하게 되고요. 그 감정을 자꾸 판단받고 옆에서 교정받고 조정받고 훈계받고 그러다 보면은 나도 알아요. 좋은 말인 거 알고 이 세상을 살기 위해선 그런 게 필요한 거 알고 학교에서도 다 배우니까 학원에서도 다 배우니까 뉴스만 봐도 책만 봐도 다 나오니까 어떻게 생활하는 게 이 사회인으로서 성장할 때 내가 가져야 될 태도인지 나오니까 알아요. 그래서 부모가 진짜로 해줘야 될 거는 그런 태도에 대한 부분을 아이가 모른다고 생각해서 알려주고 이거에 집중하는 걸로 끝날 필요가 없어요. 끝나면 안 돼요. 오히려 학교에서 학원에서 책에서 못 배우는 거, 경험할 수 없는 거, 바로 일 대일의 정서적인 상호작용, 그거를 해줘야 돼요. 기분 나쁘다는 말을 만약에 아이가 했다 치면은 기분 나쁜 거 끝이 아니, 기분이 좋고 나쁘고 두 개로 나눴을 때 나쁜 거 아주 아주 피상적인 겁니다. 뭐 친구와의 관계라 치면은 역시 서사가 있는 거예요. 그 친구와 나, 우리 아이와의 관계가 몇 년 되고 또 그동안 어떤 경험들이 있고 그 친구의 성격이 있고 내 성격이 있고 내가 몰랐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다 누적돼서 지금 요 사, 사건에서 터진 거예요. 그거를 그냥 아주 단순하게 그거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기분 나빠도 참고 지금 너 할 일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되어가는 게 반복됐던 경험이 있으면 아이한테는 그게 경험치예요. 그래서 표현 안 해요. 해봤자 손해인데, 해봤자 오히려 내 행동만 제한되는데 친구 못 만나게 하거나 또는 내가 좋아하는 뭐 못하게 하거나. 그래서 분위기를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괜찮은 분위기. 뭐 화났다고 표현을 했다 치면은 화날 때 그럴 수 있어. 이게 굉장히 두려운 표현이거든요. 그럴 수 있어. 그런 말 해도 될까? 그럴 수 있어? 얘가 지금 화나가지고 막 난장판을 만들고 막 싸웠고 또는 문제 행동을 했고 선거 포스터 찍고 행동 조율해줘야 된다는데 그럴 수 있어라는 거는 동의 아닌가요? 아니에요. 그 정당화랑 다른 겁니다. 그럴 수 있겠다. 이 전에 먼저 경청이 엄청나게 있어야겠죠. 데이터가 쌓인 다음에 그 마음 안으로 쭉 들어가면 하, 그렇게 화가 났구나. 그럴 수도 있었겠다. 이게 되게 애매하거든요. 심지어는 진짜 극단적인 정신과 의사들은 그런 경험을 많이 해요. 죽고 싶다는 표현. 진짜로 그런 행동을 막 하고 극단적인 행동을 할 때 수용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 그 상황에서 수용을 죽고 싶은 마음 수용해줬다가는 또 행동 또 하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 두려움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경험이 쌓일수록 알게 되죠. 참 사람 마음이 반대로 가는구나. 그 마음에 집중을 하면은 오히려 행동으로 안 이어지는구나. 오히려 표현을 못하고 마음 안에 막 쌓여있을 때 행동으로 터져나오는 거구나. 그 행동 이면에 있는 마음을 충분히 헤아려주면 행동으로 터져나올 건덕지가 없구나. 죽고 싶은 상황, 그런 극단적인 행동에도 아, 그런 상황이었으면 그럴 수 있었겠네요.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주 섬세한 작업이에요. 그 전에 이미 엄청난 데이터가 정서적으로 상호작용이 돼 있을 때 할 수 있어요. 섣불리 했을 때는 그게 우려하는 대로 가죠. 하지만 부모와의 자녀는 그렇게 피상적인 관계에 머물면 안 되고 정말 내가 아이 마음 끝까지 들어가서 그럴 수 있겠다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나가요. 감정이라는 거는 파도와 같습니다. 집채만한 파도가 막 몰려와요. 그럼 나는 이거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어요? 아무리 버텨도 아무리 억압해도 막아도 결국에는 휩쓸려요. 감정은 에너지가 엄청납니다. 오히려 그거를 나를 통과해서 지나갈 수 있게 하는 게 감정을 잘 조절하는 팁이에요. 그리고 부모가 아이한테 해줄 것도 바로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감정을 내 안에 들어왔다가 나갈 수 있게. 근데 아이는 혼자 그거를 하기에는 부족하기 때문에 부모라는 거울을 통해서 아이의 마음이 부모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나와서 나갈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이 수용받는 분위기, 괜찮은 분위기, 스폰지처럼 쫙쫙 물을 빨아들이는 그 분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허, 진짜 그래도 돼요? 얘가 더 이상해질 것 같은데? 이런 두려움이 생길 수 있거든요. 아니라는 거예요. 수용 먼저라는 거예요. 충분히 수용을 안 해보신 분들이 오히려 걱정을 합니다. 충분히 수용을 하는 과정을 경험하면 부모의 마음 안에서도 점점 확신이 생겨요. 아, 아이가 지금 겉에 있는 행동은 아직 이렇지만 마음은 조금씩 조금씩 더 편해져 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자기도 노력하고 있고 안 되기도 하지만 조금씩 되어갈 것 같고 그 약간의 되어가는 과정에서 아이도 성취감을 느끼고 자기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 이 느낌을 부모도 느낄 수 있으면서 그 수용하는 경험을 더 하는 거거든요. 수용을 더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 과정을 깊게 안 해보신 분들은 두려움이 너무 커요. 이런 거 내가 했다가는 애가 더 삐딱해질 것 같고 더 이상해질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고민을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아이의 마음을 받아주려고 하니까 나도 사람이라서 억울해. 지금 나도 할 거 많고 나라고 뭐 마음 편한 것도 아니고 나도 공감받고 싶고, 근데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퍼주기만 하고 감정 쓰레기통 같은 역할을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무슨 부모가 그런 생각을 하나요? 힘들 때 그런 생각 들 수 있습니다. 역시 그럴 수 있어요. 바람직하진 않을 수 있지만 힘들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부모의 고민은 그 순간에 내가 이거를 아이한테 들통날까 봐 우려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감정 조절을 잘하고 기분이 나빠도 올바른 행동을 하는 어른이고 그런 부모고 그런 역할을 모범을 보여야 되고, 이런 식의 생각에 꽉 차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부모도 사람이고 사람이라서 완벽하지 않고 굉장히 부족한 거 투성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내가 부족한 거 투성인데 나의 부족함을 가리려고 애쓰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피하게 돼요. 아주 밀접한 상호작용을 피하게 돼요. 왜냐하면 밀접한 상호작용을 하려면 내 마음은 가린 상태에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역시 괜찮다는 거예요. 괜찮은 분위기라는 거는 부모가 먼저 괜찮아야지 괜찮아져요. 내가 만약에 요즘에 일이 많거나 스트레스가 많거나 그래서 아이한테 좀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하거나 감정적으로 좀 대했다 치면 그거 역시도 바람직하진 않아도 그럴 수 있어. 그거 그럴 수 있다고 하면은 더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아이 앞에서도 설명을 할 수 있어요. 내가 그럴 수 있어라는 마음이 있어야지 아이 앞에서 설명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오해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엄마가 표정이 안 좋아. 내가 지금 뭐 숙제 제대로 못해서, 또는 학원에서 점수 제대로 못 받아서, 또는 친구랑 어저께 싸워서 엄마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착각을 많이 해요. 근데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녀 이외에도 수많은 나의 감정과 관련된 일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아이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오해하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이가 느끼는, 받아들이는 이 분위기와 실제 분위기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설명해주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에 나도 화를 좀 많이 냈지, 일이 좀 많아서 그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엄마가 좀 별로라고 보여지는 거 아닌가요? 어떠세요? 아이들은 제가 제일 많이 경험하는 거, 아이들한테 제일 많이 듣는 자기 엄마에 대한 이야기 뭘까요? 초등학생만 돼도 표현을 잘하거든요. 보호자 없이 얘기를 할 때 우리 엄마는 맨날 숙제만 시키고 맨날 화만 내고 그러, 그런 불만을 많이 얘기할 것 같지만 제일 많이 얘기하는 불만은 우리 엄마는 겉과 속이 달라요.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합니다. 애들이 눈치가 엄청 빠릅니다. 이미 다 경험하실 거예요. 이미 알고 있어요. 이미 감정이 좋지가 않다는 거. 근데 괜히 오해하게 만드는 것보다 그거를 제대로 설명할 수 있고, 사람이 원래 그런 존재고 감정이라는 것에 의해서 좀 행동이 될 수 있고, 하지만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도 하는 존재고, 그래도 잘 안 될 수도 있는 존재고, 이런 것들을 이제 받아들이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어, 왠지 완벽한 부모가 돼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충분히 좋은 부모라는 말은 다들 아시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이해를 잘 못하실 수도 있고, 충분한 부모, 완벽하지 않다는 부모라는 거를 내 마음 안에서만 간직해야 되는 비밀처럼 여길 수 있는데 아, 아니라는 거예요. 정서적인 상호작용을 위해서는 나를 철저히 숨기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 입장에서도 감정이라는 게 그런 거구나, 나도 그러니까 그럴 수 있구나, 이렇게 오히려 수용적인 태도로 자기 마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화를 한 번도 안 낸 부모가 있다 쳐요. 그럼 완벽한 부모일까요? 아닙니다. 저희 엄마는 화를 한 번도 안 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분은 정말 정서적으로 안정되게 잘 상호작용하면서 자라서 자랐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철저하게 숨기고 철저하게 억압하고 철저하게 회피하고 거리를 둬서 화를 안 낼 수 있어요.
그 대신에 함정은 정서적인 상호작용을 못 경험하고 그렇기 때문에 부모로부터 거울로 자기 감정을 반사돼서 인식하고 수용하게 되면서 자아감이 생기는 그 과정을 못 경험해요. 그래서 엄마가 화는 안 냈는데 나는 자기주도적으로 자랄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아까 거랑 이어져서 내가 수용의 태도로 쭉 들었다 쳐요. 쭉 듣고 수용을 해줬다 치면 역시 마침표처럼 괜찮은 분위기를 화룡점정으로 찍는 말, 아 그랬구나 뭐 이렇게 다 들은 다음에 그런 마음을 말해줘서 고맙다는 표현을 습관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동그라미 두 개를 쳤는데 습관적으로 하면 좋아요. 고마워라는 표현이 너무 나는 인색하고 좀 그런데요. 그건 사람마다 표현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고맙다는 마음 충분히 해도 되고, 고맙다는 말을 안 하더라도 어쨌든 아이 입장에서 내가 이렇게 내 마음을 보여줬더니 엄마가 굉장히 그거를 좋아하는구나. 그 마음의 내용이 막 엄청나게 즐겁고 바람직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수용하는 경험을 엄마는 좋아하는구나. 이 느낌이 무수히 반복돼야지 그게 괜찮은 분위기인 거예요. 정서적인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괜찮은 분위기. 내가 말을 해도 괜찮은 분위기. 좀 걱정되죠. 하, 그런 분위기 만들어면은 애가 완전 깽판 칠 것 같은 그런 부담이 되죠. 그 부담을 느끼시는 분일수록 더욱더 괜찮은 분위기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세 번째 팁은 판단하지 않기 먼저입니다. 판단이 물론 필요할 수 있지만 정서적인 수용이라는 관점에서는 판단은 전혀 필요 없어요. 아이를 키울 때 되게 중요한 게 사람의 성격, 패턴, 성향, 기질 이런 것들을 판단하지 않고 아이를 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